안녕하세요. 꾸순이 난타입니다. 이번 오 강 영상에서는 승리를 위하여 타악퍼포먼스 악보와 연주를 보실 텐데요. 앞서 영상에서는 볼 수 없었던 업사이드다운 타법에 대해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업사이드다운 타법은 말 그대로 앞뒤가 바뀐다는 뜻인데요. 북채의 앞부분이 아닌 뒷부분으로 연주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북채의 뒷부분으로 북을 치기 위해서는 채를 눕혀서 연주하지 않고 연필 잡듯이 들어서 연주를 해야 합니다. 승리를 위하여 악보를 보시겠습니다. 이곳에 기입되어 있는 위를 향하고 있는 화살표가 보이시죠? 앞으로 이 화살표가 기입되어 있다면 북채를 위로 연필 잡듯이 들어서 채의 앞부분이 아닌 뒷부분으로 연주를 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리를 위하여 타악퍼포먼스 작품은 크로스 타법, 엇갈리기 타법이 많이 나오고 업사이드다운 부분의 템포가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새치기가 있는 메인 리듬의 연주도 보기보다는 굉장히 까다로운 편이라 초급보다는 중급 가장에 보다 적합합니다. 그럼 악보와 연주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 모두 손에 손을 잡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자. 일곱 번 넘어져도 또다시 일어서서 끝까지 싸워가리라.